아씨.
킹.
어이씨.
네, 따주면 되는 거지?
오 씨발 정면에 한 명.
한 명 있다고?
하나 더 있잖아.
아, 진짜? 어.
어, 두 명, 두 명.
마, 두 명, 열었었어?
형 맞아.
음. 컨디포 하나? 당연아, 너 한글에 클래식 해야지. 마, 빼봐, 빼봐. 하나 쓰나? 못 잘랐어, 미안한데.
나이스.
음, 까비. 와, 지금 막당했네.
아 씨발.
짤.
보사리, 잠깐만.
보살 있다. 쇼다.
저 앞에 한 명 있는 거.
달콤아, 너가 그거 봐줘.
쇼다 하나.
어, 나이스. 하나 다운이야. 하나 왼벽이야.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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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나이스.
미션 성공.
나이스.
사운드 들었거든?
블루팀 승리.
어, 그래가지고.
아니야, 아까 내가 잡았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마지막에 왼벽에 있었어. 어.
옛날 내가 잡았다고,
나이스, 나이스.
어.
컨에서.
어, 내가 말했잖아.
파이팅.
아, 근데 팔십이라고?
파이팅. 내가 아까 달콤이 거 찍고 있다가 왼벽 사운드 들었거든.
누가 팔십이라고?
가르쳐줘? 케이케이케이케이.
어.
케이케이케이케이.
케이케이가 팔십.
어어. 하나 자르면 돼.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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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하나.
패스?
패스.
나 팔십.
패스 하나.
자, 아, 미안. 파, 피, 피, 필.
하나 다운.
하나 다운.
나 폭간?
야, 패스 없지? 나 필이다. 음.
쇼다, 쇼다.
슈답이. 짤. 짤.
다운, 다운, 다운.
나이스. 와. 이겨보자. 내가 다 따줄게.
어? 잠깐, 나 그걸 팔십사 잡은 거야?
내가 잡았잖아. 어. 어.
아, 내가?
어. 그렇지.
벌써 그 팔십짜리를? 말도 안 돼.
달콤아, 너가 그 패스 잘 말해줘.
와.
어. 나이스.
다운, 패스 다운, 패스 다운.
아.
패 잘랐지? 오, 나이스. 야무졌고.
잘랐어, 잘랐어.
나이스.
잠시만. 폭을 한번 까고.
잠깐만. 어. 얘는 안 올렸지? 이포 까면 말해줄게.
와, 대각 있다.
아, 뭔 깠어.
격자 하나? 야, 격자 왼벽.
격, 격자라고? 진짜? 어.
격자 하나.
자, 아, 케이케이 필이야. 어, 딱일, 딱일, 딱일. 나한테 반샷 맞았어. 격자 하나 더 있고, 왼벽 하나 있다.
아 씨발 또, 또 들어갔어. 한 명 또 들어갔어.
어, 왼벽 하나, 격자 하나, 대각 하나.
나 슈팅 할게. 나 슈팅 볼게. 어, 내 인 볼게, 인 볼게. 어. 짤. 잠깐만, 얘 순하거든? 당연아. 너 슛 봐.
격자, 격자.
격자 다 잘라줄게. 하나, 둘, 고.
격자 봐, 격자.
짤. 그렇지.
나이스.
미션 성공.
나 했어?
블루팀 승리.
응. 내가 잘랐어.
나이스.
어, 내가 째고 있는 거. 어, 반응 못했어.
그 팔십 두 개나 잡았다, 내가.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
뭐야, 나, 나 한 마리밖에 안 죽었네?
얘 같이 나오는 거야. 어.
꼭 날라와요.
어, 오케이, 오케이.
근데 내가
바나나야 조심해줘.
꼭 날라오냐고.
이포, 어, 어, 오케이, 오케이.
하나 뛴다?
어.
어, 뛰는 거 조심. 야,
쇼딩포.
아, 씨발, 폭.
다, 다 뛴다. 씨발. 하나 딸. 하나 패스.
얘 시간이 뛰나?
패스 하나, 패스 하나.
폭 하나 잡고,
내 폭에서 맞았다, 맞아, 말해줘. 아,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설대, 설대, 어.
짤. 나 필이야. 진짜 미안해. 나이스.
하나 어디야? 나이스.
나의 패스 나와서 머리에 있다가, 어, 길게 나와서 나, 나 딸 뻔했다.
폭 하나 잡았다고. 나 폭 하나 잡았어, 내가.
어, 진짜, 진짜, 진짜. 어, 맞아, 맞아.
와, 존나 놀랬어.
어, 그지? 듬직해.
순간 존나 놀래. 야, 갑자기 한 명이 뛰는데?
한 명 뛴다고? 지금도 뛰나? 얘네 바로 뛸 것 같아, 느낌이.
계속 뛰어. 야, 패스, 패스, 패스 하나, 패스 하나.
짤. 우리 팀 구했다? <laughs> 야, 뭐지, 잘랐어.
존나 빨라, 이 새끼.
바로 잘랐어, 바로 잘랐어.
한 명 짤.
오케이, 오케이.
한 명 계속 뛰는데?
짤. 반응 못했어. 짤해봐, 하나, 둘, 고. 나이스.
한 명 짤.
응? 뭐지?
이거 한글로 킬러시지 말고 나오는 거 잡아. 레드 때 오는 거 잡으면 돼. 뭐라 다 땄으니까. 얘네 나오게 되어 있어. 오케이, 오케이. 파이팅. 여기서 들고.
파이팅.
아.
폭 한 명 까주셈.
하나, 둘, 고. 나이스 복인데? 얘네 안 맞았고. 나이스.
머리다, 어, 머리. 컨디.
나 하나 잘라줘? 아이, 미안하다. 아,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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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컨커디 있다.
진짜 미안.
한 명 맞았어.
아, 못 잘랐어.
쫀 나온다. 쇼도바.
잠깐만.
아, 씨발.
쇼도바.
이게 될 것 같아. 까비.
와우.
와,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이, 일라는 줘, 일라는 줘. 응.
자, 그냥 일라 매너.
일라는 매너 주자. 어. 이, 세는 거 잡았어야 되는 건데. 그치? 미안하다. 맞아.
아, 나 아까, 나, 나 아까 쳐가야 되겠다.
어. 너무 들이대지 말고, 어.
아, 이게, 쇼도에서, 쇼도바가 두 명이 나와.
폭.
지금. 뭐, 폭폭. 와, 씨발, 뭐, 죽여, 이거.
나와, 나와.
나, 내가 스나 봐줄게. 잠시 하나, 둘, 셋.
한 명 다운.
어, 춘컨지 스나. 와.
나이스.
잠깐만. 이거, 쇼진. 잠깐만.
아, 쇼도 피 일, 십일.
쇼진 총괄한다. 총괄 다운.
나이스.
어, 하나 컨디? 간 거 같은데? 잠깐만, 잠깐만. 찍어줄게.
절대 조심.
정현아, 너 설대, 어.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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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머리 있다, 머리 있다, 머리 있다.
야, 잠깐만 도와줘. 머리, 머리, 머리.
야,
개피, 개피,
바나나야.
머리 나 죽었어.
개피, 개피, 개피.
나이스. 좋아.
야, 나 죽었는데
아,
좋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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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다.
나한테 가면 어쩌니?
응, 좋아.
어?
잘했어.
죽었는데 나한테 가면 어쩌니? 너 잡겠니?
한 명, 그 피하고. 와, 이겼다!
간다.
이겼다.
레드팀 승리.
나, 판정 내가 무지개 존나 잡고.
네. 너무 좋았다, 너무 좋았다.
와.
나오면 말해줘.
와, 나 첫판이었는데?
어. 어, 첫판 <laughs> 이겨버리네, 그냥.
와, 뭐 질러버리는데?
아, 가쁘노. 런.
나가, 나가 뿌렸다. <laughs> 나가 뿌렸어.
잠깐만, 나 캐데스 올랐다? 나 캐데스 봐봐.
오케이, 아직 안 뺄게. 나오면 말해줘.
<laughs> 다 나왔어.
어, 어, 단타래.
알았어, 알았어.
응, 달콤이가.